국민의힘 현재 후보들을 다 합쳐도 박스권 27%에서 많아봤자 36%, 이 박스권에 거쳤다. 지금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 후보가 될 것 같은데 이재명은 40% 이상의 지지율을 계속 공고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원인이 무엇이고 이것을 어떻게 타개할 것인가 라고 한번 좀 대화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한 10%에서 15%가 모자라는 결과가 나와요. 지금 현재 구도상으로 이재명 후보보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이유는 뭐냐? 중도층이죠. 중도층이 안 들어와요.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일단 프레임 전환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박스권이라는 이야기는 어디 갇혀 있는 거예요. 어디 갇혀 있냐? 탄핵과 내란 이 프레임에 갇혀 있어요.
네.
갇혀 있어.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냐? 그다음에 한덕수나 이런 걸 통해서 외연확장이 이루어지면 모르겠는데 이 부분은 아직까지 관망 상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10에서 15%가 모자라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무슨 이야기냐? 지금 답도 사실은 나와 있는 거죠. 이대로 가면은 정말 안 봐도 비디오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 필요한 건 뭐냐? 중도가 들어와야 돼요. 중도가 들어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가 경제입니다. 아무리 이재명을 까봐야 깐다고 해서 중도는 안 들어와요.
네.
그러니까 중도는 내 손에 어떤 이익을 쥐어줄 수 있는데 이건 경제예요.
네.
손에 잡히는 거. 손에 잡히는 TV조선, 사이다 정치. 그러니까 이제 요거가 중요한데 요걸 갖다가 경제를 해줄 수가 있느냐가 핵심.
<laughs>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 이른바 프레임 전환이 이루어질 수가 있느냐인데 이 프레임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한덕수죠.
네.
그래서 한덕수가 계속해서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왜냐하면은 한덕수 말고 다른 사람들은 그냥 자꾸 옛 생각이 나.
아, 새로움을 찾는다. 예, 예.
옛 생각이 나요. 그런데 한덕수는 참 이게 걸맞지 않으면서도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미래소년 코난처럼 약간 미래를 생각하게 돼요. 어쨌거나 간에. 뭐 사람들 생각하겠죠. 아니 저렇게
소년은 아니신데. 아, 네.
아니 김종인 위원장도 옆방에서 방송하지만 소년이세요.
네. <laughs> 아, 네.
네, 소년이에요.
네. 네.
그게 있고 미래가 보인다.
네.
세 번째는 뭐냐면 지금 국민의힘 경선이 시너지 효과가 안 나는 이유는 서로 막 싸움판이잖아.
아, 예.
무슨 뭐 생머리냐, 뭐 키높이냐, 또 무슨 뭐 속옷 보정이냐, 뭐 보정 속옷이냐, 뭐 또 눈썹 문신이냐.
네. 네.
그런데 지금 상호 관세 이야기하는 순간 싸울 수 있어요?
아.
없죠. 그리고 이 사람 이야기하는 순간 싸울 수 있냐고. 누구? 트럼프.
네.
트럼프를 이야기하는 건 싸울 수가 없어요. 싸울 수가 없어요. 지금 유럽도 다 트럼프 대응하느라고 심지어는 멕시코 같은 나라도 셰인바움 대통령이 여자 대통령인데 트럼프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국내 싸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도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트럼프가 왜 자꾸 배종찬 소장이 배추도사가 저게 뭐 양배추냐 왜 자꾸 트럼프 이야기했는데 이게 여러분들 이유가 있는 게 지금 빅데이터 언급량하고 이준우 대변인도 이야기했지만 빅데이터 언급량이요. 트럼프가 이재명 후보보다도 2배 이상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트럼프에 꽂혀 있는 거예요.
네.
오죽했으면 트럼프가 트럼프의 뉴스를 매일 접해요. 오늘 트럼프가 뭐 했다, 뭐 했다, 일본 왔는데 뭐 했다, 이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한덕수 권한대행이 트럼프랑 연결돼요. 트럼프는 지금 국내에서도 국방장관 헤그세그도 막 야단칠 판인데 한덕수 권한대행과 통화하고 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Beautiful English, Great call.
어.
이게 지금 보통 사람들이 듣는 이야기가 아니죠. 칭찬 잘 안 해요.
네.
그래서 지금 중요한 이 2+2 전에 생목초이 이전에 갔잖아요.
네.
최상목, 생목초이, 생목, 떼끈앤, 떼끈앤, 안덕근, 떼끈앤, 영어로 떼끈앤이에요.
네. 생목초이. 네. 지금 가 있죠, 미국에. 예. 재경부 장관 회의로. 네.
떼끈앤,
댓글 뭐예요?
떼끈이 뭐죠?
안덕근,
안덕근
안 댓글,
안덕근, 생목초이, 그렇죠.
산업부 장관. 예, 지금 2+2 회의로 가셨죠.
투투.
생목초이, 웰컴 생목초이, 떼끈앤 이거잖아요.
떼끈. 그러면 만약에
오늘 준비 많이 하셨다, <laughs> 배 소장님.
자, 그 다른 국민의힘 다른 후보자분들은 영어로 아, 네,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만해.
어쨌든 말씀하세요.
아니 뭐 한 사람은 이미 영어 이름 있잖아요, 찰스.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여기서 한덕수 권한대행을 무슨 제가 띄우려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른바 프레임 전환이 된다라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프레임 전환을 이야기할 수 있고 더군다나 여기에도 빠지지 않는 사람이 지금 심지어는 홍준표 후보도 그 이야기 하잖아요.
네.
이 빅 텐트 이른바 빅 플랫폼 이야기하니까 저는 빅 웨이브 이야기를 했고요. 이준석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뭐냐면 국민의힘 후보들도 알아요.
아.
유력 후보 이 4인방도 알아요.
지금으로 부족할 수도 있다.
안 된다.
안 된다. 부족할 수 있다.
지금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준석, 이낙연 제가 세네 갑니다.
뭘 붙여야 된다. 아.
용각산 좀 주세요.
아, 이낙연, 저, 그, 네.
그러니까 이게 이낙연 전 총리 비롯해서 이준우 정말 강대규 다 플러스 되고 뭐 해야 겨우 될까 말까 이런 상황이라는 걸 본인들도 아는 거죠.
네. 아, 용광로에, 네. 아. 아.
그러니까 오히려 김문수 후보는 그게 박수영 의원도 가 있지만 환영한다.
네.
한덕수 환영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맥락에서 한덕수 권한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고 그 박스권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한덕수 권한대행 제가 이제 요거만 하나 더 붙일게요.
네.
제가 그래서 많은 지금 방송에서 제가 얘기합니다만 한덕수 권한대행이 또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 파이낸셜 타임즈가 보통 타임즈가 아니잖아요.
네.
전 세계의 타임즈는 두 개야. 뉴욕 타임즈와 파이낸셜 타임즈예요.
네.
근데 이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대선 출마하냐 그랬더니 Not yet 이랬단 말이에요.
아, 아직은 아니에요.
이 not yet라는 게 우리 강대규 강변도 알잖아요.
예. 네.
그 변호사 시험 볼 때 뭘 봤어요?
Yes라는 거죠, 뭐. 네, 네.
저기 영어를 봤어요? 독일어를 봤어요?
저희는 그 토익을 보고 로스쿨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영어잖아.
네. 네, 영어입니다. 네, 네, 네.
영어예요. Not yet.
네.
이게 4번 보기로 많이 채택이 돼요. Not yet는
이렇게 4번.
아, 나 무슨
아직은 아니 정답으로 되는 게 많아요.
네, 아, 네, 네.
Not yet 잘못 사용된 예는 1번 soon, 2번 as soon as possible, 4번 not yet.
어, 어, 야.
Not yet. Not yet는 이건 곧 한다는 이야기야.
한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성문 종합 영어의 대가한테 물어보니까 이분의 이야기가 만약에 안 할 것 같으면 probably not이라는 거야.
아, 예, 예. 아마도 아니다.
아마도 아니다. Probably not이 아니라 not yet를 했기 때문에 그럼요.
아니면 absolutely not.
이게 beautiful, beautiful English를 하는 사람이 not yet라고 하는 건 다 본인의 의중을 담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절대 안 한다. 예, 예. 아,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네, 지금, 예, 지금, 예, 여기서 이제 한덕수 추대위 출범까지 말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고품격 시사방송 사이다 정치쇼를 보고 계신데요. 자, 그 박스권 같이 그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27%, 36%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박스권이다, 한덕수 거다. 예, 네, 예, 예. 네.
이제 이게 우리는 후보가 아직 확정이 안 됐잖아요.
네.
지금 이제 민주당 후보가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확정된 거죠. 뭐 경선하고 있다고 하지만 거기는 뭐 바람 한 점 불지 않는 무풍지대 경선 아닙니까?
네.
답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미 스포츠 경기에서 가장 재미없는 스포츠가 어떤 겁니까? 승부를 아는 결과가 어떤지 아는 이제 스포츠가 제일 재미없잖아요.
네.
그런 이제 재미없는 스포츠를 이제 하고 있는 경선하고 있는 민주당을 비하면은 우리는 정말 뭐 박진감도 넘치고 비판도 받고 있지만 그만큼 주목도 받고 있는 경선을 치열하게 이제 첫 관문을 통과했다. 두 번, 세 번의 관문이 있기 때문에 이 경선 과정 속에서 우리는 좀 더 많은 이제 관심과 어떤 이제 결집을 만들어내면서 머지않아 이재명 대표와 이재명 후보 받고 있는 지지율과 엇비슷한 지지율로 정말 치열한 승부에 곧 돌입을 할 것이다.
네.
이 상황에서 바로 만약에 한덕수 권한대행께서 본인이 출마의지를 밝혀준다 그러면 이건 정말 빅뱅이 일어날 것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되면 또 누가 주목을 받게 되죠? 그러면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주목도 받게 되겠죠. 거기에 또 누가 주목을 받죠? 이낙연 전 국무총리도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거기까지. 연쇄 주목 파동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넉넉하게 이재명 대표의 정권이 출범하는 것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여기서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의 영향력입니다.
네.
트럼프가 만약에 이번 주에 이제 2+2 협상이 거의 이제 종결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 돌아와서 우리가 선물 보따리를 풀어야 되는데 그 선물 보따리를 풀 때 만약에 트럼프 입에서 어우 한덕수 짱 뭐 이 정도 멘트가 나와준다.
그렇죠. Good job. 아, 짱!
아, 짱은 영어가 아니네요.
<laughs> Good job, good job, 이겠네, good job.
아, 죄송합니다. 짱은 영어가 아닙니다.
Nice guy, 뭐. 네.
한덕수 나이스 뭐 이렇게 한번 나와주면은
네, 네, nice.
경고합니다.
<laughs>
미스터 리.
네, 네, 네.
나와준다 그러면은 정말 대선판이 확 달라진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지금 갖고 있는 두려움이 뭐냐면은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면 이재명 정권이 중국과 손을 잡고 미국과 맞서는 그런 상황이 올까 봐 굉장히 겁을 먹고 있어요.
아. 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작년에 대미 수출 실적 건국 이래 최고 수출이지 않습니까?
네.
이 미국과의 협력과 미국과의 대미 수출에 의해서 우리나라 국가 부가 전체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이 상황인데 이거를 다시 제로로 리셋해가지고 중국과 손을 잡는다. 미국만큼의 대미 수출 실적을 다시 회복하려면요. 그만큼 시간이 엄청 걸리고 이것도 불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와 중국 이렇게 지금 중국과 러시아 이렇게 편이 갈라지는 대결 구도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경제 부국이 어디가 훨씬 더 많습니까? 사회주의 전체주의 국가입니까? 아니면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 국가입니까?
시장 경제 국가죠.
당연히 시장 경제 국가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위험한 국가 체제가 바뀌는 상황이 오는 것을 국민들이 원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트럼프가 오 한덕수 나이스 이거 한번 해주면은 굉장히 판이 달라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측해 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일찍 나가야 돼서 이제
예, 말씀하시고.
<laughs>
예.
말씀을 드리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결국 프레임 전환이에요.
네.
왜냐하면 한 40여일 남았지만 이 프레임 쪽으로 가지 않으면 첫 번째 경제 또는 미국, 트럼프라는 프레임 쪽으로 가지 않으면 탄핵 뭐 내란 이야기로 점철될 거 아닙니까?
네.
대선 토론에도. 그러면 이거는 뭐 이른바 유권자들 중도층의 마음이 안 움직이거든요. 근데 미국이다? 남북관계 안보다? 이건 우리 생존의 문제거든요.
네.
경제다, 상호관세다, 반도체다, 서학개미다, 테슬라다. 이건요, 중도층이 투표소를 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요. 네, 네.
그 결정을 위해서. 두 번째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결국은 내일 한국 시간으로 내일 9시, 밤 9시에 바로 이 생목초이와 떼끈엔, 생목초이는 최상목, 떼끈엔은 안덕근입니다.
네. 따끈해. 따끈해는 안따끈. 네.
자, 최초로 제가 두 분의 이름을.
<laughs>
그러면 이제 이 2+2가 왜 중요하냐면은 일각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본토 발음.
왜 서두르느냐 아니지만 트럼프의 스타일은요, 처음에 보너스를 줘요.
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 트럼프 어떤 식으로 사람 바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면 트럼프로서는 어디 한 곳에 성과를 얻어내면서 보너스도 주고 선물도 준 다음에 이걸 이제 널리 홍보하면서 조금 자기의 방식으로 이제 중국을 더 쪼아가면서 이렇게 이제 틀어막으면서 이제는 좀 안정적인 단계로 넘어가려고 그럴 거예요. 지금 이제 이미 4월 달, 5월, 6월 달, 3분기 후반기에는 지금 여러분들 할로윈 데이 있죠. Thanksgiving Day 있죠. 산타랠리 있죠. 경제가 나쁘면 안 돼요. 지금처럼 막 증시가 곤두박질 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롤러코스터가 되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대선 토론회 트럼프 이야기하느라고 2시간의 대선 토론이 거의 도배가 돼버려요. 아니 그 트럼프 대응할 수 있겠어요?
내가 지금 통화를 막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언제든지 통화하라고 했습니다.
오.
이거는 다른 토론이 돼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을 때 한덕수 권한대행이라는 사람의 주목 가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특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만한 게 내일 9시가 이 역사적인 대선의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 분기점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좋으면 좋은 대로 또 나쁘면 나쁜 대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생목초유와 떼꺼낸 네, 달려있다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거기에 달려 있다. 네, 2대2 협상에 달려 있다.
네, 두 분께는 네, 발음을 그렇게 된다는 걸 좀 양해를 해주시고.
어떤 서비를 갖고 올지. <laughs> 네, 네. 오늘 마무리 말씀하시고 퇴정하시는 게 어떠신지 해서 예.
네네.
다 하셨으면 그냥 퇴정하셔도 되고 <laughs> 나는 3시 35분에 가신다고 아까 얘기했기 때문에 아, 예.
네, 퇴장하겠습니다. 사퇴하세요!
네.
사퇴하시면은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소장님 보내드리고, 예, <laughs> 그리고 보내드리고 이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추 소장님 보내시고요. 네. 네. 네.
요걸 좀 그 한덕수 네, 말씀하세요.
지금 한덕수 얘기하기 전에, 예, 예.
네. 아니요, 뭐 다른 얘기도 하셔도 되고. 네, 네.
오늘 이제 캠프에서, 각 캠프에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홍준표 캠프, 후보 캠프, 그 다음에, 이제 김문수 이제 후보 캠프죠.
네. 네. 네.
양쪽 캠프에서 원내를 영입해가지고 캠프를 좀 풍성하게 조직 싸움에 대응하기 위해서 원내 의원들 많이 끌고 왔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근데 좀 전에 이제 하나 속보 같은 게 있는데, 홍준표 캠프에서 영입했던 인사를 취소하는 이제 그런 일이 지금 생겼습니다.
네. 아이고.
홍준표 후보 캠프에서 일부 세 분을 이제 취소를 했는데 뭐냐?
예.
잠깐 말씀드릴게요. 구자근 의원, 이인선 의원, 강대식 의원인데 이분 전부 다 경북 TK입니다.
네.
경북 대구, 그러니까 구자근 의원은 경북 구미시 갑이고요.
네.
이인선 의원은 대구 수성구 을, 강대식 의원은 대구 동구 군위군, 이 지역구의 의원들인데 이분이 전부 다 각각 이렇습니다.
네.
이제 그렇죠.
아직 결정된 바 없다. 합의된 바 없다. 예.
구자근 의원은 홍준표 캠프에서 정무총괄 본부장이라고 발표가 됐었었고, 이제 강대식 이제 의원은 국방안보총괄본부장, 그리고 이인선 의원은 여성총괄본부장, 이렇게 각각 캠프에서 직책까지 공개됐었는데 2시간 만에 이걸 이제 번복한 이유가 난 게 뭐냐면은 각각 당에서 당직을 맡고 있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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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직을 맡으시면 안 되죠.
그리고 이인선 의원 같은 경우 이제 국회에서 여가위 위원장도 맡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는 전부 다 이제 그 당직 맡은 사람이 선거 캠프에 이제 직책을 맡게 되면 캠프의 공정성 문제가 있습니다.
예. 아, 상임위원장. 예. 네.
당직을 안 맡은 분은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내용을 취소했다. 이제 그 말씀 드리면서 이렇게 캠프에서 현역 의원들을 끌어들이는 목적이 무엇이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이 이제부터 조직 싸움이 시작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지금 이제 보도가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뭐 지난번 전당대회 때도 저희가 사이다정치쇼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국회의원 혹은 당협위원장들 표를 쫙 그린 다음에 OX표를 그려요.
아, 그렇죠. 그렇죠.
동그라미 두 개는 완전 우리 편, 동그라미 하나는 우리 편, 세모는 좀 긴가민가, X는 우리 편이 아닌 것 같고 끌어들일 사람, XX는 얼굴도 안 볼 사람, <laughs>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쫙 그려가지고 이거를 어느 정도로 확보하냐가 문제가 첫 번째고요.
세모도 있죠, 거기에. 아이고. <laughs> 그렇죠.
두 번째가 수도권의 인구가 많지만 수도권 인구가 한 2천만이지만 국민의힘 경선은 결국 TK, PK를 어느 정도 확보하냐가 당협을 그게 문제이기 때문에 TK, PK를 중점적으로 하는데 이 구자근 의원이나 또 강대식 의원이나 또 이러한 TK 쪽에 있는 의원들이 캠프에 합류했다가 1시간 반 만에 다시 공지를 해서 취소한다고 해서 홍준표 캠프와 뭐 척을 졌다 뭐 이건 아니고 요건 아니고 다만 당직자이기 때문에 명단은 빠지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렇죠. 그건 아니죠. 네.
이거 사실 그 모든 캠프에서 지금 뭐 우리 캠프에 40명 있다 뭐 하다못해 지금 한덕수 쪽에 뭐 줄 쓴 사람이 50명 있다라고 하는데 이 모든 캠프에 가 있는 현직 의원들 다 합치잖아요. 한 200명 넘어간 것 같아요.
<laughs> 다 대보면, 아, 소문, 카드라만 다 대보면, 내가 보기엔 300명 넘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지금 우리가 예, 다 들으면 이거 절대 다수당인데?
<laughs> 네.
<laughs> 이런 느낌을 들 정도로 지금 그런데 어쨌든 그만큼 첨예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네.
그래서 항의가 시작되는 거예요.
치열합니다. 예.
아, 어디 어디 의원이 우리 쪽으로 왔다라고 보도가 되는 순간 다른 캠프에서 선관위에다가 항의를 하던가 뭐 확인 그 직접 얘기를 해가지고 너 거기 가면 되겠냐 안 되겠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네. 해당 의원한테도 전화를 한 거예요.
네.
헤이, 김이야, 거기 가면 돼?
<laughs> 네.
니칸 내가 지난번에 다 잊어먹었어.
네.
우리 싸우고 가고 밥도 먹고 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라고 하면서 우리 편으로 와라. 라고 하면서 직접 전화해가지고 데리고 오기도 하고 또 간 사람을 또 잡아서 납치해 오기도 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가다가 차 돌리기도 하고 하는데 이미 출마 선언을 하는 그 장소에 갔냐 안 갔냐 그 명단에 한번 돌았어요.
예, 차 돌리기도 하고. 네네. 그렇죠. 네네.
출마 선언 후보자들의 출마 선언 장소에 어떤 의원이 있었다, 어떤 의원이 있었다 명단이 돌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근데 아직 기존의 그 지난번 2022년 대선하고는 분위기가 좀 다른 게 그때는 좀 나름 발빠르게 정리가 됐거든요.
네네.
한쪽으로 확 쏠리기도 했죠. 그 윤석열 캠프 쪽으로 확 쏠리기도 했는데 지금은 현직 의원님들이 아직까지 대놓고 얘기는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대놓고 얘기는 안 하고 오히려 이러면 됩니다. 오히려 그 현직 의원이 궁금하면 현직 의원의 지역 사무국장이나 뭐 지역의 뭐 청년위원회 청년지회장한테 물어보면 의원님이 그냥 누구한테 관심 가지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그게 그 지령이 나오면 오히려 더 심플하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쉽게 나옵니다.
예.
당협에서 보통 문자를 보내는데 그 문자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문자에 다 흔적이 다 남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하여튼 뭐 이제 비밀이라서 말하기 곤란하지만 어쨌든 이제 누구를 지지해라.
예, 예. 네. 아, 비밀을 말해주셔야지 사이다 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사이다니까 보통 보면 이제 카톡 단톡방에 올립니다.
네. 네. 네.
의원님이 삐리리라고 하는데요 라고 하면서 이쪽 도와줍시다, 응원합시다 라고 하면서 우회적으로 말하지만 사실은 누구의 손을 들어준다 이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아. 네. 예.
그러면 보통 당협위원장은 밑에 있는 예하 이제 시군 기초의원들의 조직을 동원해서 싹 돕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이분들이 내년에 뭐가 있죠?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지방선거 있으니까.
그래서 확실하게 당위원장의 지시에 잘 따르고 당론에 잘 따르고 위원장의 어떤 방향에 맞춰서 보조를 잘 맞춘다라고 눈도장을 받아야지 내년에 공천을 이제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조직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데는 가장 적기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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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년 지방선거 공천을 앞두고 있기 때문이다.
음. 그렇죠. 네.
라는 말까지 말씀드립니다.
민주당의 송영길이 지금 이러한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으로 지금 수감 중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뭐 돈봉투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은 이제 온라인으로 하지만 예전에 문자 돌리고 카톡 돌리고 하지만 예전에 체육관 전당시대 체육관 전당대회를 했던 시절에는 각 당협에서 버스가 2대씩 오거든요.
네. 네. 네네.
그 아무 생각 없이 일단 버스를 탑니다. 뭐 소풍 가는 기분으로.
네. <laughs> 네.
그 버스에서 휴게소에 내리고 거의 체육관 다 와서 이제 지역 보좌관님이 마이크 잡고 얘기해요.
네. 네.
아, 우리 그 당협위원장, 우리 의원님은 누구를 지지하기로 했습니다.
음. 음, 음.
그 지지를 해야지 우리 지역이 발전합니다.
음.
요 정도 얘기하면 아, 가서 그냥 폭 투표하고 오고 약간 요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더 셈이 복잡하게 돌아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방선거가 돌아가기 때문에 다들 아직까지는 눈치 작전이고 한 2강 정도가 와야지 뭔가 선명성 있게 갈라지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왜냐면 지금은 4강전에 올라간 후보들이 두 분 두 분이 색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느 색깔을 선택할 수 있을까 좀 애매하고, 다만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아까 한덕수 얘기도 했지만 뭐 이것도 2강 가야지 정밀하게 분석을 할 건데 한덕수 후보자를 받아들일 수 있는 후보냐, 한덕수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는 후보냐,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도 좀 갈리고 있어요. 예.
그렇죠.
약간 김문수 캠프 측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좀 오픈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좀 받고요. 나머지 후보자들은 오픈을 아직 안 되어 있는, 아니면 뭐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있는 이런 느낌이 제 개인적으로 간 캠프에 간 면모들을 보면 그렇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네.
네, 제가 국민의힘 대변인이라서 여기에 대해서 좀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우리는 우리 당의 경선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고요.
아, <laughs> 말씀을 자세히 못하시. 네. 네, 또 이렇게 예, 예. 네.
경선에서 좋은 후보를 만드는 거, 이게 우리는 가장 중요한 발등에 떨어진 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경선을 흥행시키고 좋은 후보 만드는 거, 여기에 집중을 할 생각이고요. 나중에 우리가 더 대의를 위해서 이재명 정권의 어떤 탄생을 막고 미국과 손을 잡고 미래로 가기 위한 그런 결단이 오면 우리 못할 거 없죠.
네.